안녕하세요. 혹시 저를 기다리는 분 계시나요? 오랜만에 돌아온 세모아이입니다. 자, 제가 커뮤니티에 게시물을 올린 게 하나 있어요. 무슨 영상을 올릴지 투표였어요. 그런데 결과가 뭐였는지 아세요? 바로 특별 영상이었는데요. 이 특별 영상이 뭘까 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은 없을 것 같네요. 썸네일하고 제목에 다 쓰여져 있었죠. 네, 그러면은 바로 종이 인형극 만드는 방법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방법으로는 일단 제가 채널에 공개했던 제트기예요. 이 제트기 같은 경우에는 뒤에 틈이 있죠. 네, 보세요. 이게 누가 봐도 틈이 있죠. 여기 틈도 있고 여기도 있네요. 첫 번째 방법은 이 틈에 손가락 또는 손가락 여러 개 또는 손 전체를 아예 집어넣어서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기 뒤에도 있네요. 이런 식으로 손가락에 끼워서 할 수 있어요. 팽이의 경우에도 이 팽이는 틈이 별로 없네요. 이 팽이, 공개하지 않았던 팽이에요. 이 팽이는 프레임 한모형을 사용했기 때문에 모두 끝부분에 틈이 있죠. 이 틈에 살짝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연출할 수도 있고요. 근데 이건 어려워요. 왜냐면 틈이 너무 작거든요. 그래서 다른 틈에 손가락을 집어넣을 수도 있어요. 옆에 집어넣는다든가 아니면은 이 밑에 손가락을 집어넣는다든가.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죠? 손가락이 작은 저도 이런 식으로 안 들어가는데 모든 사람이 이렇게 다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왜냐하면 손가락이 두꺼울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저같은 어린이도 틈이 너무 작으면 손가락이 안 들어가요. 네, 커다란 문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방법이 있죠. 두 번째 방법은 나무젓가락이에요. 네, 나무젓가락입니다. 네, 젓가락을 뜯어보도록 할까요? 젓가락. 젓가락이죠? 아이고. 제가 젓가락 뜯는 거를 많이 안 해봐요. 네, 젓가락이 참 이상하게 뜯겼네요.
네, 일단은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아우, 오케이. 나무젓가락. 이런 식으로. 딱 중앙선을 기준으로, 중앙선보다 넘어가면 이렇게 조각이 있고, 너무 많이 분질러서 이런 식으로 끝부분이 뾰족하거나, 아니면은 끝부분이, 네, 이 선보다 작게 잘린 부분, 많이 잘린 부분이 있어요. 작게 잘린 부분을 사용할 거예요. 우선은 이 잘못 잘린 부분이 있죠? 이 우리가 직접 분질른 부분이 있잖아요. 이 부분을 팽이의 틈에 집어넣을 거예요. 네, 팽이의 틈에 집어넣는 게 가장 좋고, 아니면 그냥 이렇게 붙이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립의 한쪽을 잡아가지고 그립 밑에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놓는 걸 추천해요. 이런 식으로 넣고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테이프로 붙이는 것도 괜찮아요. 저는 이 틈 안에 이렇게 놓는 걸로 할게요. 이건 팽이에 하는 부분이고요. 다른 것들도 보여드릴게요. 따다단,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해야겠어요? 테이프로 붙일 거예요. 네. 제 친구예요. 테이프. 제 친구 중에 한 명인데, 네, 지금까지 출연한 적이 별로 없죠? 이 테이프로 붙이기 전에, 잠깐, 이 색종이가 왜 여기 있냐고요? 종이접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종이접기 유튜버인데 종이접기 안 할 수 있잖아요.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부분을 나무젓가락에 감아가지고 붙일 수도 있어요. 네, 감아가지고 붙일 수도 있지만 종이접기 작품을 만들어서 이 뒤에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네, 그것도 가능해요. 저는 종이학이 잘 어울릴 것 같네요. 그래서 종이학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이학 접는 방법을 알려주는 영상은 아니기 때문에 설명은 하지 않겠지만, 네, 보고 따라 접으실 분들은 네, 따라 접으셔도 돼요. 옆에서 접을 거예요, 지금. 네, 얼른 얼른 접도록 하겠습니다. 종이학을 접어봅시다.
네, 옆에서 하는 이유요? 아, 제가 태블릿을 바꿨거든요. 그거는 사실 문제가 안 되지만 사실 그거하고는 관련이 없고, 예, 제가 이거를 태블릿을 바꿨는데, 근데 이게 중간에 태블릿을 이렇게 앞에서 찍으려면은 중간에 태블릿이 들어가야 하는 형태거든요. 그러니까 이 순서여서, 그러니까 세모아이, 그리고 그 사이 종이, 그리고 그 사이에 촬영하고 있는 태블릿이 들어가는 형태라서 지금 그런 사람은 팔이 태블릿 주변을 이렇게 감듯이 해서 접어야 되거든요. 네, 너무 힘이, 제대로 못 잡을 것 같아서 차라리 이게 낫겠다 하고 왔어요. 네, 지금 옆으로 접고 있어요. 지금 잘 보이시나요? 종이학을 접고 있습니다. 아우, 잘 안 접히네요. 옆으로 접으려니까. 여러분은 종이접기를 왜 하세요? 네, 재밌으니까 하시겠죠. 그런데 이 종이접기 작품을 가지고 뭐를 하시나요? 그냥 전시를 해놓는다고 하실 수도 있고 또 갖고 논다고 할 수도 있어요. 네, 그것 때문에 영상을 만든 거예요. 갖고 논다. 어떻게 갖고 노시나요? 팽이나 종이접기를 만들었으면, 종이 비행기를 만들었으면 그거대로 갖고 놀 수도 있을 텐데 다른 방법으로 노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어요. 저도 네, 다른 방법으로 많이 놀았죠. 바로 역할극입니다. 역할극, 인형극이라고 할 수 있죠. 종이학을 접고 있습니다. 잘 접히는군요. 네, 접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형극을 할 때 있잖아요. 인형극 또는 역할극을 할 때 재미로 그냥 하는 분도 계실 수도 있지만 가족한테 보여줄 수도 있죠. 그런데 그럴 때 손으로 다 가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런 나무 막대기로 하는 것이 좋을 겁니다. 보여줄 때는 나무 막대기, 나무 막대기라고 하면 나무 젓가락으로 하는 것이 실용적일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집에는 안 쓰는 나무 젓가락이 그냥 따로 서랍을 세우고 있어서. 종이학 접는 방법이요. 혹시 따라 접고 싶은데 종이학을 접고 싶은데 진짜 설명을 하는 영상을 보고 싶다고요? 그러면은 제 채널에 종이학 접는 방법 영상이 2개 올라와 있으니 참고하세요. 새로운 방법은 최근에 나온 이쁜 학 접는 방법이고, 전통적인 방법은 할머니나 엄마, 아빠, 할아버지한테 배웠을 만한 전통적인 방법이에요. 주황색 학은 새로운 방법, 노란색 학은 전통적인 방법이었을 거예요, 아마. 저는 새로운 방법으로 접고 있는 중인데요. 아이고, 잘 접혀라. 잘 접혀야지. 넌 장식할 때 쓸 거야. 잘 접혀야 돼. 머리는 이쪽으로. 거의 다 했어요. 마지막 날개까지 접어주면 종이학 완성! 종이학이 완성되었어요. 일단 반대쪽에서 끼워주는 방법도 있을 수 있어요. 여기 밑에 보면은 작은 틈이 있죠? 이 틈 안으로 끼워줄 수 있을 수도 있을 텐데, 저는 <laughs> 이 틈 안에 이걸 넣을 자신이 없기 때문에 반대쪽에다 넣기도 힘들겠네요.
그러면은 그냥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테이프로 붙일까요? 네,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끝부분에 이런 식으로 테이프로 붙일게요. 테이프를 떼서 이렇게 붙이고 테이프를 이렇게 붙였어요. 투명 테이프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 네, 여기 이렇게 붙였어요. 하고 나무젓가락에 하고 튀어나온 부분은 뒤쪽으로 이렇게 접어줘야 되는데, 접혀. 뒷부분까지 감아주면은 이런 모양이 됐어요. 에이, 이거 왜 여기 이렇게 됐냐. 됐다. 겨우 모양을 잡아줬어요. 겨우겨우. 네, 반대쪽도 해주면은 더 튼튼해지겠죠? 네, 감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감았어요. 테이프를 감았습니다. 어이구, 붙으면 안 돼요. 네, 완성! 이제 아까 알려드린 대로 팽이에 붙여야죠. 이렇게 팽이에 붙일 건데요. 테이프를 이만큼 넉넉하게 뗄 거예요. 팽이 테이프를 넉넉하게 뗐으면은 감아주셔야 돼요. 여기다 감는 건 쉬울 거예요. 완성! 거꾸로 들면 종이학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장식, 원래는 장식이지만. 네, 원래 이렇게. 안녕, 나는 땡땡땡이라는 팽이야. 네, <laughs> 여기서 이름을 공개하는 그런 바보 같은 짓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나는 땡땡땡이라는 팽이야. 만나서 반가워. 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학이 날아다니는 연출도 할 수 있으면. 자, 팽이가 아닌 것도 보여드린다고 약속했었죠. 이번에는 제트기입니다. 제트기도 영상이 올라와 있으니 확인해 보시고요. 제트기는 반대쪽 나무젓가락으로 할게요. 이건 두껍든 얇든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다 집어넣을 거거든요. 티도 안 나요. 이런 식으로 집어넣어서 붙여질 거예요. 쉽죠? 아, 그 생각을 못했군요. 그 전에 데코레이션을 해줄 거예요. 이 검은색 색종이로 이 나무젓가락 주변을 감아줄 건데요. 끝부분을 맞추고 이 부분을 이렇게 만든 다음에 납작하게 끝부분을 잘 맞춰주고 이 부분을 감아줄게요. 한 요즘에 나눠볼까요? 놓고 감아줄 거예요. 슈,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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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한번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감을 때 꿀팁! 한 대충 나무젓가락에 세네 배 정도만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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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줄 거고요. 나무젓가락을 여기다 대고 나무젓가락의 폭만큼 다시 접어줄 거예요. 첫 번째랑 같은 방향이어야 돼요. 그런데 일단은 이렇게 접어가지고 주름을 내줄 거예요. 한 대충 이 정도. 야. 대충 이 정도라는 걸 알아주면은 이 구겨진 부분대로 다시 안쪽으로 이렇게 똑같은 방향으로 잡아줄 거예요. 그러면은 이 안에 나무젓가락이 쑥 들어갈 거예요. 제대로 했다면 말이죠. 이 방향이 아니군요. 제대로 하지 못했네요. 네, 대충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돼요.
감아줘야 되는데 안 되네. 작전을 바꿨어요. 끝부분을 이렇게 맞춰주고 나무젓가락의 폭만큼 일단 1단을 접어줄 거예요. 이 정도? 이 정도네요. 이 폭에 맞춰서 하나를 접어줄 거고요. 여기서 계속 말아접기를 해줄 거예요. 힘든 작업이죠? 최대한 얇은 두께를 계속 유지하면서 말아접기를 해줘야 돼요. 네, 말아접기를 했습니다. 다 펼쳐서 이 안에 나무젓가락을 집어넣어주세요. 전부 펼쳐놔야 돼요. 펼쳐, 펼쳐. 나무젓가락을 안에 넣고 그대로 말아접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테이프로 붙여줄 거예요. 길게 떼서 야! 이런 식으로 붙여주세요. 오, 힘들죠? 윗부분과 아랫부분도 붙여줄게요.
네, 붙였습니다. 이제 마지막 붙일 거예요. 제트기에다가 직접적으로 붙여줍니다. 이거 마지막 테이프. 두 개의 테이프끼리 붙여주면 한 번 더 감싸주는 작업이에요. 색종이를 직접적으로 붙여서 만드는 것도 완성! 얍! <laughs> 얍! 얍! 빠지지 않아요. 자, 이렇게 해서 두 개의 색종이 인형극 인형이 완성되었습니다. 아! 중요한 것이 말씀드릴 것이 있어요. 중요한 거예요. 바로 이벤트입니다. 이 팽이의 이름은 레드벨벳입니다. 이 팽이는 가까운 미래에 공개될 예정인데요. 이 영상의 댓글에 이 팽이의 이름을 지어주세요. 레드벨벳이 아닌 멋있는 이름을 지어주시면은 제가 그 이름으로 바꿔드릴 수 있습니다. 자, 참여 방법입니다. 1번 팽이의 이름을 생각해주세요. 여기서 잠깐, 팽이의 이름은 멋있을수록 당첨 확률이 높아지고 그리고 영어여야 합니다. 두 번째, 쓸 때 팽이의 이름만 쓰지 말고 나의 닉네임도 써주세요. 예를 들어서 나의 닉네임, 저 같으면 세모아이겠죠? 그럴 경우에는 세모아이, 세모아이, 그리고 팽이 이름을 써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쓰면은 세모아이가 팽이 이름이라는 건가? 라고 착각을 할 수 있으니까 세모아이가 이런 레드벨벳이라는 이름을 제안합니다 라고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 그러면 제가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멋있더라도 당첨이 안 될 수도 있고요. 자, 아무도 이벤트에 참여하지 않거나 멋있는 이름이 없거나 아니면은 멋있는 이미 이름이 있지만 조건 뭐였죠? 영어여야 한다에 만족하지 않는 댓글밖에 없는 경우에는 그냥 이름은 레드벨벳으로 정해집니다. 이벤트 참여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이 인형극 막대들도 많이 많이 만들어주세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음 시간에는 네, 이제 이 팽이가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다른 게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저는 레드벨벳 이 현재 이름인 팽이 또는 다른 종이접기를 가지고 돌아올게요. 여러분, 세모아이였습니다.